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현재 게이밍 마우스 시장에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잠자리를 컨셉으로 한 드래곤플라이 마우스 F1 시리즈입니다. 이 제품은 잠자리라는 가볍고 강력한 이미지를 내세워 실제로도 약 50g이라는 가벼운 무게가 특징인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본래 국내 정발이 안 되어서 해외 직구로만 구매할 수 있었는데 현재는 씽크웨이에서 VGN과 콜라보하여 국내에서도 만나볼 수 있는 제품이 되었습니다. 이 시리즈 제품에는 F1, F1 Pro, F1 Pro max, F1 MOBA가 있고 F1 MOBA 같은 경우 국내 정발이 안 되어 아직은 해외 직구해야 하는 모델입니다. 색상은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 색상이 있으며 이 제품은 모두 동일한 크기와 디자인을 가지고 있지만 스위치나 무게, 배터리 타임, MCU 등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사실 MCU와 센서의 차이는 일반인이 느끼기는 쉽지가 않은데요. FPS와 같이 반응 속도가 필연시되는 경우가 아니라면 성능이 대부분 상향 평준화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기본 모델 F1 모델을 제외하고 나머지 제품들은 저렴한 가격으로 4K의 polling rate 체험이 가능하기에 가격 대비 훌륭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4K 사용을 위한 모델을 고민하신다면 일반 프로 모델보다는 프로맥스나 모바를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하는 바입니다. 그 이유는 4K 리시버의 최대 polling rate 기능을 사용하다 보면 배터리 소모가 심한 편인데 배터리 성능이 F1 40시간, F1 Pro 65시간, F1 Pro 맥스와 모바는 130시간으로 F1 Pro 제품 기준 2배 정도 차이 나기 때문에 배터리 수명이 줄어드는 것까지 감안한다면 맥스와 모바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현명해 보입니다. 버튼 스위치 같은 경우는 스위치 종류에 따라 키압과 클릭 시 소음에 대한 다양한 영향을 미치는데요. F1, F1 Pro, F1 Pro max 같은 경우 Kailh Black Mamba 8.0 스위치를 탑재하였고 F1 MOBA 같은 경우는 환호사의 스위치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F1 Pro 맥스와 모바 제품은 가격이 동일하기 때문에 가벼운 키압을 원하시면 모바 제품을, 무거운 키압을 원하시면 F1 Pro max 제품을 구매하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센서 같은 경우는 PAW3395가 탑재되었고 이 센서는 높은 성능을 가진 센서로 최대 26,000 dpi를 지원하며 VGN 허브를 통해 매크로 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사이드 버튼은 클릭압이 높은 편은 아니지만 약간 앞쪽에 치우쳐 있어 엄지에 힘이 많이 들어간다는 평이 있습니다. 장단점을 정리해보면 장점으로는 우선 50g대의 초경량 마우스라는 점, 성능 대비 저렴한 가격에 출시됐다는 점, 기본으로 제공되는 추가 feet와 그립 스티커 등 다양한 구성품이 있다는 점 정도를 말할 수 있겠고, 단점으로는 DPI 버튼이 마우스 바닥 부분에 위치해 있어서 DPI를 자주 조절하시는 분이라면 다소 불편함을 느낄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상세한 상품 안내는 설명 또는 댓글 링크를 통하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